제가 이제 애착의 유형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에인스워스라는 사람이 실험을 했어요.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 낯선 상황 실험이라는 걸 했어요. 이 낯선 상황 실험을 통해서 애착 유형을 크게는 두 가지로, 크게는 안정애착, 불안정 애착, 크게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고, 이 불안정 애착을 다시 세 가지 애착으로 나눴어요. 불안정 회피 애착, 불안정 저항 애착, 혼란 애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보통 안정 애착은 한 60%에서 65% 정도가 대부분 안정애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사람을 100명 만났다 하면 그 중에 65명 정도는 안정애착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과반수가 넘죠. 근데 이제 한 35%나 30% 정도의 사람들은 이 불안정 애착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10명 중에 한 3, 4명은 좀 불안정 애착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근데 이 35%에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불안정 애착 유형으로 나뉜다는 것이고요. 요거를 에인스워스라는 사람이 낯선 상황 실험을 했는데 이거를 성인 버전으로 봐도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이들의 애착 유형만을 보는가, 그게 아니고 이걸 바꿔가지고 성인으로 그대로 대입해 보셔도 거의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안정애착 여기 나오죠? 연구 대상의 한 65% 정도를 차지하고, 엄마가 주 양육자가 있으면은 주위를 탐색하기 위해서 잘 떨어져서 혼자 잘 놀아요. 엄마가 있으면. 엄마가 안전기지가 되거든요. 안전기지가 있고 자기는 혼자 주변에서 막 잘 놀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그리고 그래서 낯선 상황에 적응을 잘해요. 그래서 낯선 사람보다는 당연히 어머니가 더 안정감을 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머니에 더 관심을 보이고요. 이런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면 되고, 요거를 제가 그 실험에 대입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좀 글로 설명하는 것보다 제가 이제 이 실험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에인스워스의 낯선 상황 실험을 보시면은 이렇게 낯선 공간이 있어요. 이게 지금 한국에서 낯선 상황 실험 똑같이 한 거예요. 똑같이 한 건데 보시면 이 낯선 공간을 임의로 마련을 해두고요. 이 낯선 공간에 엄마와 아이, 여기 지금 아이인데 잘 안 보이시죠? 엄마와 아이가 있어요. 엄마와 아이가 있는데 이제 엄마가 있으니까 아이는 엄마를 안전기지 삼아서 이 주변의 장난감들을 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노는 거예요. 노는데 이 상황에서 낯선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낯선 사람이 여기 자리에 앉죠. 그럼 이 아이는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 엄마한테 조금 더 관심을 보이기도 하지만은 낯선, 이렇게 안정애착인 아이가, 이 아이는 지금 안정애착인 아이거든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낯선 사람에게도 한번 살짝 관심 보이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이 환경에서 즐겁게 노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낯선 사람이 들어와도.
그래서 이렇게 놀고요. 그러다가 이 친숙하지 않은 사람에 대한 반응, 그러니까 낯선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약간 엄마 옆에 계속 조금 머물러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고요. 근데 낯선 사람이 또 이렇게 아이에게 놀자고 권유했을 때 아이는 놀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때 엄마가 나가요. 그럼 이때 엄마가 나가면 아이의 마음은 어떨까요? 불안하겠죠. 예. 불안한 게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내 안전기지가 지금 떠났어요. 떠나면 당연히 지금 심리적으로 좀 불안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엄마, 지금 이 아이의 개월수가 한 16개월 그 정도 된 아이들이에요. 그 정도 된 아이라서 아직 뭐 말을 막 원활하게 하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고요. 그래서 내가 엄마랑 이렇게 편안하게 있었는데 엄마가 이 상황을 떠나는 거예요. 낯선 곳에서. 그럼 막 불안해져요. 불안해져가지고 엄마를 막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든지 찡글찡글거린다든지 엄마를 찾는 모습 보이는데 이거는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이고 애가 엄마가 사라진다고 해서 우는 게 비정상 아니란 얘기예요. 그건 정상 반응이고. 그래서 근데 이 낯선 사람이면 좀 달래주고 좀 놀자 하고 달래주면은 조금 슬프고 좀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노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정애착인 아이들. 근데 이제 부모가 다시 돌아왔어요. 부모가 다시 돌아왔을 때 이때 아이가 보이는 반응이 있어요. 이때 아이가 엄마를 보고 반가워하느냐. 보통 아이는 엄마한테 가서 찡얼거려요. <laughs> 조금 좀 찡얼거리거나 반가워하거나. 보통 이게 안정애착을 형성한 아이는. 그래서 엄마한테 달려가서 안긴다든지 그러면서 엄마한테 막 있었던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해요. 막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요. 막 이렇게. 그러면은 엄마한테 자기가 지금 힘들었다라든지 아니 엄마 없어서 힘들었다는 걸 막 표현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달래주면 금방 달래져요. 이게 안정애착인 아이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 엄마가 돌아왔을 때 아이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그거를 보시는 건데 아까 여기 볼게요. 안정애착인 아이들은 이렇게 엄마가 돌아왔을 때 금방 울음을 그치고 금방 원상태로 복구가 돼요. 그래서 다시 놀이 상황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요거를 제가 성인 버전으로 다시 <laughs> 말씀드릴게요. 이제 지금 성인 버전. 이제 저는 뭐 결혼을 했지만은 이제 미혼인 상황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제가 여자인데 남자친구가 있다 칠게요. 그 남자친구가 클럽을 간다 할게요. 클럽. 그래서 난 쿨한 여자니까 가라 그랬어요. 약속을 했어요. 한 밤 12시까지는, 밤 12시까지만 놀고 집을 가기로. 그래서 약속을 하고 남자친구가 클럽 가는 게 못마땅하지만 그래도 그냥 그래 뭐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는데 어쩔 수 없이 하고 보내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12시부터 불안한 건 정상이에요. <laughs> 불안한 건 정상. 그래서 남자친구를 보냈는데 클럽에서 이제 12시가 넘었어요. 그때부터는 막 마음이 많이 불안해지기 <laughs> 시작해요. 근데 12시가 넘고 1시가 다 됐는데 남자친구로부터 연락이 없어요.
그럼 이때부터는 막 짜증이 나기 시작하면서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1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새벽 2시까지 전화를 안 받아요. 그러다가 그 뭐 화가 나면서 심리 불안이 극도로 좀 심해지죠. 그러다가 새벽 2시가 넘어서부터 전화기 꺼져 있어요. 미쳐가기 시작하죠, 이제. <laughs> 미쳐가기 시작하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고 새벽 3시가 넘어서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때 보이는 반응. 이게 이제 안정애착인가 불안정애착인가를 나누게 돼요. 좀 화는 낼 수 있어요. 왜 연락이 안 되는데 걱정했잖아 라든지 뭐 이 정도 내는 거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근데 남자친구가 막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 전화하려고 했는데 그 친구들이 술이 취해가지고 뭐 어떤 사람들이랑 싸움이 붙었어. 그래가지고 경찰 말리고 막 경찰서 가고 하느라 <laughs> 전화 통화를 니랑 할 수 있는 정신이 없었어. 미안해. 그래서 2시 넘어서 상황이 좀 종료돼서 니한테 전화를 해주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다 나갔어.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충전해서 지금 너한테 전화하는 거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이제 이 여자친구가 웃기고 있네 만약 이런다. <laughs> 이거 이제 막 전화가 안 된 시간만큼 화를 낸다든지 그 남자의 말을 절대 못 믿고 막 화내면서 거짓말 치지 마라 뭐 이래가지고 막 그 뭐 네 친구 전화번호 불러봐라 라든지 뭐 이래가지고 뭔가 자꾸 진짜 계속 달래주기가 힘든 경우 있죠. 안정애착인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걱정을 하니까 전화라도 해줬어야지 라든지 뭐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좀 마음이 진정이 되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그 늦었으니까 빨리 자라 해서 이렇게 상황 정리가 빨리빨리 된다. 그러면은 좀 안정애착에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여기 지금 보시면은 불안정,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건 안정애착에 해당이 되는 거고 불안정 회피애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까 그 낯선 상황 실험에서 아이가 엄마가 나가요. 이제 엄마가 주양육자가 나갈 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엄마가 나가는데 그냥 씹고 끝. 그래서 그리고 엄마가 다시 돌아왔는데도 반가운 반응을 보이거나 달려간다든지 뭐 엄마한테 찡얼거린다든지 이것도 아니고 엄마 돌아왔는데도 씩 보고 끝. 이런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에 흔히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유 다 컸네 이래요. <laughs> 근데 그거는 다 큰 게 아니고 애가 이 정서적인 반응을 회피하는 거예요. 왜 회피하느냐면 애기가 쉽게 말하면 그 이미 16개월, 18개월 이상 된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돌을 그 생후 1년 동안 돌 전후에서 이미 애착 형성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이루어졌는데 10번을 울었는데 부모가 7, 8번 이상을 반응을 안 해줬을 경우에요. 그러니까 즉각적인 내가 우는데도 나를 안 달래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내가 우는데 나를 안 달래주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게 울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은 내가 힘들고 아프고 막 이렇다는 걸 정서적으로 표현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렇게 울 필요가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정서적인 반응을 회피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보이지 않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저희 이제 작은 언니 얘기를 아까 기질 역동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아빠하고 관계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했어요? 안정애착을 형성했을까요? 불안정애착을 형성했을까요? 당연히 저희 언니가 불안정애착을 형성했겠죠. 왜냐하면 저희 집에서 물론 어머니도 양육을 하시지만은 저희 집에서는 저희 아빠 말이 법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아빠가 이런 양육이라든지 훈육에 많은 관여를 하셨단 말이에요. 거의 주양육자에 가까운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빠로부터 이런 계속 푸시를 받고 언니가 어떤 정서 표현을 해도 제대로 된 어떤 즉각적이고 민감한 반응을 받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언니가 원하는 그러한 반응들을 받지 못했으니까 불안정 애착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니 결혼을 하긴 했었는데 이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관계를 끊어내는 거예요, 결국은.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 아프면 아프다, 뭐 이렇게 서로 대화를 풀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저희 언니 그런 정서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인색해요. 그 정서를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애도 우리 언니가 내 새끼한테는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했겠죠. 우리 아빠처럼은 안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사람이 내가 그런 얘기 하는 우리 아빠처럼 안 살아야지 하지만 내가 보고 배우고 자란 게 그게 다면 결국 나도 그렇게밖에 할 수 없거든요. 사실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희 언니도 이제 애를 낳았었는데 그 조카한테 우리 언니 어떻게 했냐면은 크게 막 애를 사랑하는 마음 분명히 갖고 있어요. 있지만은 그 표현 방식이라든지 이런 걸 우리 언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니도 제가 막 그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언니를 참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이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벌써 한 20년 <laughs> 전이기 때문에 저도 제가 놀랐던 게 조금 상처 충격받았던 게 뭐였었냐면은 이혼하기 전에 이제 제가 저희 언니 집에 놀러를 갔었어요. 갔었는데 저희 언니가 애를 놔두고 쉽게 말하면 딱 낯선 상황 실험인데 단지 집이라는 거, 자기 집이라는 것 뿐이긴 했지만 그때 이제 4살 정도, 4살 하면은 한국 나이로 만 2세가 채 안 됐을 땐가 그래요. 그래서 아직 어린 나이죠, 쉽게 말하면. 근데 우리 언니가 마트 슈퍼 간다고 나가는데 애가 따라간다고 보채거나 이런 반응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이걸 막 공부했을 때였거든요. 막 공부했을 때인데 그래서 아이의 반응을 보게 된 거예요. 애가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돌아왔는데 애가 달려가서 안긴다든지 엄마 뭐 사왔어라든지 엄마 보고 싶었어라든지 이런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물론 말은 못해도 그런 이제 행동들을 보여야 되는데 애가 엄마 왔는데도 아무 <laughs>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또 마음이 많이 아팠었어요. 아, 이미 불안정 애도 우리 조카도 불안정 회피 애착을 형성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우리 언니한테 제가 막 그럼 이런 말들 해주고 막 교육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 중이 지머리 못 깎는다고 또 <laughs> 우리 언니다 보니까 내가 손 윗사람이면 또 뭐 이렇게 가르치는 게 되지만은 내가 손 아랫사람이다 보니까 언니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언니가 막 제 말을 또 그렇게 잘 듣고 이런 <laughs> 성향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 하여튼 그런 경험을 제가 봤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이 불안정 회피 애착이 우리가 봤을 때는 쉽게 말하면 정서적인 표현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보면은 되게 쿨해 보이고 되게 다 큰 사람, 그러니까 그렇게 보인다라는 건데, 그래서 정서적인 표현을 오히려 하는 게 건강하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불안정 저항 애착으로 가시면은 그 아까 낯선 상황 실험 애기 버전에서 보시면 애기가 엄마가 나가는 그 순간부터 엄마랑 같이 있을 때도 뭔가 좀 불안해요. 자꾸 엄마한테 뭔가 보채거나 같이 놀아달라고 막 한다든지 엄마가 옆에 있는데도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엄마가 떠나려고 그래. 이 방을 떠나요. 그럼 떠나는 순간부터 울기 시작해요. 울기 시작해서 엄마가 다시 돌아왔는데도 쉽게 안 달래지는 아이들. 그래서 계속, 그러니까 진짜 왜 쉽게 달래기 힘든 아이들 있죠. 계속 울음 시간이 긴 아이들. 자는 어째 달래나 싶은 아이들. <laughs> 한 번 울면 그치지 않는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이 이제 이 불안정 저항 애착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성인 버전으로 가면 마찬가지로 남자친구가 그 클럽 간다고 할 때부터 화를 내기 시작해서 갈 때도 못마땅하고 계속 화냈고 싸우다가, 근데 남자친구는 어쨌든 클럽을 가버렸고, 또 이제 클럽 갔다가 전화가 왔을 때도 전화가 안 된 시간 이상으로 막 계속 화를 내는 거죠. 그래서 잠을 안 재워주는 거예요. <laughs> 새벽 3시에 통화를 했는데 새벽 6시, 7시까지도 안 재워주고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계속 화를 내고 막 이런, 지치게 만드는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내 분 다 풀릴 때까지 계속 분풀이하고 막 그런 경우들, 막 진짜 거짓말하지 마라 하고 막 이래요. 막 자지 마라, 나는 잠도 못 자는데 니 잠이 오라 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계속 들들 볶는 거. 이런 경우, 달래기가 되게 힘든 케이스들, 이런 경우들이 이제 불안정 저항애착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이 불안정 저항애착은 어떻게 형성이 됐을까를 살펴보면요. 이 주 양육자가 일관성 없는 양육 태도를 보였을 때예요. 그래서 10번 울었는데 어떤 때는 막 잘해주고, 어떤 때는 막 10번 다 채워주고, <laughs> 어떨 때는 10번 중에 대여섯 번도 안 채워주고, 이러니까 쉽게 말하면 혼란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좀 뭐랄까 약간 쉽게 말하면 잭팟 터지듯이 <laughs> 언젠간 터지는 걸 아는데 <laughs> 언제 터질지를 모르니까 계속 떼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많은 아이들 있죠. 때가 많고 쉽게 달래기 힘들고 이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떼 쓰면 된다. 그리고 내가 화내니까 어떨 땐 되더라. 그러니까 언제는 해주고 언제는 안 해주니까 일단 떼 써보는 거예요. 일단 떼 써보면 울고 막 이러다 보면 되는 경우들 경험을 몇 번 했기 때문에 이게 도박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도박도 그렇고 로또도 그렇고 왜 계속 하는 이유가 있죠. 언제 터질지를 <laughs> 모르기 때문에. 언젠가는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걸 지속적으로 행동을 반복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떼를 쓰잖아요. 떼를 쓰는 이유는 언젠가는 그 행동을 들어줬기 때문이에요. 그럼 애도 그걸 아는 거예요. 이미 일관되게 된다 안 된다가 정해져 있으면 떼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건 말해봐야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아니면 아, 이거는 분명히 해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근데 언제 해줄지 언제 안 해줄지를 모르면 계속 떼를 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의 일관성 없는 양육 태도를 경험했을 경우에 그러니까 어떨 땐 해주고 어떨 땐 안 해주고 이러한 경험을 많이 했을 경우에 아이가 이제 이런 불안정 저항 애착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불안정 혼돈 또는 혼란 애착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이 경우가 가장 위험한 경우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경우는 이제 아까 예를 들어서 그 낯선 상황 실험에서 아이가 엄마가 나가요. 나가는데 그때부터 아이가 상당히 불안해요. 그러니까 낯선 사람하고도 마찬가지고 사람들과 이렇게 눈을 맞춘다든지 뭐 어떤 상호작용을 한다든지 이런 게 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애가 막 자꾸 어디 눈치를 본다든지 막 이러고 있고 장난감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애가 장난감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놀지 못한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 말은 공부랑 똑같은 거예요. 공부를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이에게는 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자체가 그게 공부란 말이에요. 공부인데 세상을 알아나가는 탐색의 과정인데 이걸 하지 않는다는 것은 불안해서 공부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애는 잘 노는 게 건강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놀지도 못하고 계속 뭔가 눈치 보고 불안해 보이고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진짜 말 그대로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그래서 부모가 나가요. 나가는데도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막 있는데 뭐 울기도 완전히 막 우는 것도 아니고 아, 아, 뭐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눈치만 <laughs> 보고 있어요. 그러다 부모가 돌아왔어요. 주양자 돌아왔는데 안아줬어요. 주양자 이렇게 안아주면 보통의 아이들은 꼭 안기죠. 이렇게 꼭 안겨서 위로를 받으려고 해요. 주양육자한테 안겨서 위로를 받, 내가 이렇게 힘들었다라는 걸, 네가 없어서 내가 이렇게 힘들었어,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 주양육자가 안아주고 달래주는데도 눈 맞춤도 잘 안 하고 이렇게 꽉 안기는 게 아니고 몸에 힘을 쫙 빼버려요, 그냥. 그리고 딴 데 자꾸 쳐다보면 눈 맞춤도 안 하고 에 하면서 계속 그런 식의 모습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또 내려놓으면 내려놔도 계속 울고 약간 말 그대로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요. 왜 그러냐면요. 이 경우는 왜 그러냐면 쉽게 말하면 방임됐을 경우에 그래요. 쉽게 말하면 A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 내 엄마라고 하는데 내 아빠라고 하는데 적인지 아군인지 알 수가 없다는 <laughs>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기대도 되는 건지, 이 사람이 혹시 적은 아닌지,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제대로 된 보살핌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이 사람을 믿어도 되는지 아닌지조차 구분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주양육자를 주양육자로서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반응성 애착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게 관계 형성이 잘못돼서 불안정 애착, 이 혼돈 애착의 정도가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 반응성 애착 장애라고 해서 자폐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는 그 발달 장애를 가지게 돼요. 그만큼 이 사회정서 발달에서 이 애착이 그만 기질과 애착이 상당히 중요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관계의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관계를 맺는 걸 실패해버리면은 말 그대로 장애를 가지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갖고 태어났을 때는 몸, 신체 멀쩡하게, 지능 멀쩡하게 갖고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장애를 심리적인 요인으로 이런 사회정서적인 발달로 인해서 장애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상당히 슬픈 얘기죠. 자폐가 아닌데 자폐인 아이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제가 만난 아이 중에 그런 반응성 애착장애의 모습을 유사하게 보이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 그럼 이제 이 불안정 애착의 얘기를 잖아요. 이게 지금. 그럼 이게 성인 버전으로 가면 어떻게 되나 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예, 성인 버전으로 가게 되면 일단 관계 맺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있을 확률이 없어요. <laughs> 잘. 관계 맺는 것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은 관계 맺는 게 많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불안정 혼돈 애착 이상으로 가버리면은 사실은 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있다 하더라도 빨리 짧게 짧게 끝나거나 단절을 금방금방 시킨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를 계속 지속적으로 시험하고. 자, 제가 이 불안정 애착, 아까 그 반응성 애착 장애인 그 아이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를 만났을 때 아이가 엄마랑 잠시도 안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분리불안이 상당히 심한 상태였어요. 6살이면은 어느 정도 엄마하고 떨어져서 어떤 활동이나 어떤 그게 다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도 가고 다 그런 활동이 가능한 시기잖아요. 근데 엄마 옆을 잠시도 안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 아이를 어린이집을 보내거나 어떤 이제 그 뭐야 학원이든 뭐 어디든 그 학습 모임 같은 걸 하려고 해도 너무 힘드신 거예요. 애가 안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리고 애가 약간 그 괴성을 지른다든지 자폐와 유사하게 이런 상동적인 행동을 보인다든지 이상한 소리를 낸다든지 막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 애착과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었고 물어봤어요. 이 애기를 어떻게 이제 누가 어떻게 키우셨는지. 그러니까 엄마가 태어날 때부터 계속 키우셨다 하더라고요. 전업주부로서 아이를 계속 24시간 함께 했는 거죠. 그러면 애가 지금 이런 모습일 수가 없는데 사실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어머니 혹시 임신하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왜냐하면 태어나서는 엄마가 생각하기에 출생에서부터는 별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출생에서 지금까지. 근데 애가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제가 그래서 그러면 임신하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까 왜 우리가 발달의 시작 얘기했었잖아요. 발달의 정의에서 제가 발달의 시작점이 어디에 있어요? 수정에서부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정에서부터라는 말은 이 수정이 된 순간 인간은 그 발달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부터 발달이 시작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쉽게 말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뱃속에 있을 때 태내 발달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 태내 발달이 아직 의학적으로도 많이 많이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생각보다 이 태내 발달이 출생 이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게 지속적으로 지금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태내 발달에 엄마의 스트레스나 이런 게 상당히 심각한 아이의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태내 발달에서. 그리고 우리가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영아 심장마비죠. 근데 이 영아 심장마비가 왜 일어나는가? 그 원인은 없어요. 그 원인의 가장 큰 부분으로 연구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태내 발달이에요. 쉽게 말하면 태내 발달에 태내에 있을 때, 모체에 있을 때 엄마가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어떤 환경적으로 심각한 충격이 왔거나 했을 때 이게 아이에게 태내 발달에 영향을 미쳐서 그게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태내 발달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어머니한테 임신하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라고 물으니까 사실 원하던 아이가 아니었대요. 원하던 아이가 아니었고 또 뭐 이제 시댁과의 관계 문제, 그리고 남편하고 그 당시에도 좀 많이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들었었고, 그러니까 아마 그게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머니가 저한테 다 말해주지 않은 무언가도 있겠죠. 왜냐하면 6살이 됐는데 그런 정상적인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불안정 애착을 가진 아이들의 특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불안정 애착인 사람들의 특징, 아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테스트를 많이 해요. 그렇게 테스트를. 사람을. 쉽게 말하면 무슨 테스트냐면요, 이거예요. 내가 이래도, 내가 이래도, 내가 이래도 니 나 사랑하나 확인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래도 사랑해? 내가 이래도 사랑해? 자꾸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 애들 보면은 혼날 걸 알면서도 어떤 행동을 하는 아이들 있죠. 꼭 욕 먹을 거 알면서도 빤히 보면서도 지금 욕을 얻어먹을 거라는 거 얘도 예측하고 있어요. 예측을 하는데도 그 행동을 하고 있어요. 진짜 욕 얻어먹고 싶어서 할까요? <laughs> 그게 아니겠죠? 네. 그 아이가 그 행동을 하는 이유는 이거예요. 내가 이래도 나 사랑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애도 이제 커가면서 거의 한 1년 가까이 된 질문이 있어요. <laughs> 그게 뭐냐면 매일 물어봐요. 지금 오늘도 물어보고 내일도 <laughs> 물어보고 하루에 한 10번은 물어보는 것 같아요. 뭘 물어보냐면 저한테 맨날 물어요. 엄마 나 사랑해? 이거를 맨날 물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부모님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시냐면요. 야, 네가 말을 잘 들어봐라. 내가 네 사랑하지. 뭐 이런, 네가 말만 잘 들어봐라. 뭐 이런 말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계속 사랑한다고 해주셔야 돼요. 그게 시간이 얼마 걸리든 <laughs> 몇 번 똑같은 질문을 몇 번 하든 사랑하지. 당연하지. 엄마 널 정말 사랑해. 내가 말 안 들어도 해도 네가 말을 안 듣는 행동에 대해서 엄마가 너를 혼낼 수도 있고 야단칠 수 있지만 그 행동과는 별개로 엄마는 너를 정말 사랑해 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지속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계속 해줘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알아요. 제가 지를 사랑한다는 걸 알지만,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서준아, 너 엄마가 널 사랑하는 거 알아 몰라 하면 안다고 그래요. 그만큼 신뢰를 주는 거죠. 아, 내가 충분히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것을. 그래서 성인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연애를 하는데 자꾸 연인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니네 사랑하면 이거 생마늘, 통마늘 막 다 먹어봐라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한 주먹 다 먹어봐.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아니면 새벽 막 3시에 니네 사랑하면 지금 와봐라 이런 식으로 좀 약간의 무리한 요구들, 이러한 것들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무리한 요구들을 들어주면 날 사랑하는 거고, 무리한 요구들을 안 들어주면 니네 사랑 안 하네 이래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로 사랑을 이제 테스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해달라는 걸 다 해주는 게 사랑 아니야? 이렇게 잘못된 어떤 사랑의 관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네가 나를 믿을 수 있게 해야 내가 너를 믿지라는 이러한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테스트, 내가 불안정 애착인 여자라서 상대를 자꾸 테스트를 해요. 니네 사랑하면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니네 사랑하는데 이것도 이해 못 해주나? 니네 사랑하는데 이것도 못 해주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한다고 칠게요. 그럼 이 상대가 어떻겠어요?
처음에는 사랑하니까 좀 맞춰주고 하다가 결국은 지치겠죠. 그러니까 지치면 아, 야, 도저히 니랑 힘들어서 못 살겠다. 우리 헤어지자. 이러면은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이때까지 너를 테스트해서 잘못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상대에게 내니 그럴 줄 알았다. 니네 사랑 안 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난 다른 남자도 다 그랬는데 니도 똑같네. 남자는 다 똑같네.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가 결국은 테스트를 통과 못하게 되는 거고, 이 관계는 항상 이런 식으로 이와 비슷하게 관계가 끝나게 된다라는 거예요.